루마생각. 검찰총장의 사 일오 총선 맨손 투표, 언론의 태도와 고의든 무지이든 불나비 같은 그 의미에 대하여. 본 방송은 제가 살아가면서 느낀 바를 일기 형식으로 편하게 정리한 것입니다. 혹시 제 느낌이나 생각이 다르게 느껴진다 해도 다른 차원에서 이해하여 주시고 편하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난 사 일오 총선에서 윤석열 검찰총장이 맨손으로 투표를 했다는 내용으로 한국일보 등 몇몇 언론에서 별로 대수롭지 않다는 듯 보도를 했는데, 이를 보도하는 언론사의 태도와 이런 행동을 한 검찰총장의 생각에 대하여 곰곰이 생각해 보았다. 검찰총장 하면 공정하게 법을 집행해야 하는 검찰 조직의 총수로서 누구보다 법과 원칙을 잘 지켜야 하는 사람이고, 그 자신도 수차례 공식 석상에서 법과 원칙에 따라서 수사를 한다고 발언을 한 바 있다. 나도 한때 윤석열 총장의 사람에 충성하지 않는다는 그 소신 발언에 매료되어 적폐청산의 수장으로서 최적임자로 보고 반드시 그가 검찰총장에 임명되도록 인사청문회를 하던 날도 밤이 늦도록 그 과정을 지켜보며 간절히 빌었었고, 그를 검찰총장에 임명시켜달라는 청와대 국민청원까지 동참하며 주변 사람들에게도 청원 동의를 독려했던 사람으로서 그가 검찰총장에 당선된 이후의 행보를 보고 몹시 실망하여 나이 육십이 되도록 가장 어려운 것은 사람 보는 눈이 아직도 부족한 것이었다고 개탄을 금치 못했었다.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고 하는데 한직을 떠돌다가 막상 검찰총장에 오르고 나니 본인도 생각이 바뀔 수 있고 주변에서 부추기는 사람들도 있었겠지만 조국 전 장관 가족들을 필요 이상 과도하리만큼 이잡듯 수사한 것을 보면서 왜 저러나 하는 생각도 들고 마치 내가 당하는 듯 화가 나기도 하고, 그 과정에서 법과 원칙, 공정한 수사는 다 어디로 가고 오직 뭔가를 위해 안타까울 정도로 형평성을 잃은 채 정말 안타까울 정도로 무진 애를 쓰고 있다는 생각과 나중에 뒷감당을 어떻게 하려나 하는 생각도 했었다. 그 후에도 그의 행보는 예전에 나도 박근혜 대통령 당시 비서실장이었던 전 김기춘 검찰총장, 그리고 미래통합당, 미래통합당 대표였던 황교안 전 대검 공안연구관 등과 같은 건물, 같은 층 바로 앞 호실에서 근무하며 대검 공안부 등 검찰 조직에 잠시나마 몸담았던 사람으로서 최소한 나에게 있어서는 내가 청년 시절 젊은 혈기로 당시 공안 정국, 토착 세력들과의 유착 등을 옆에서 지켜보며 검찰은 겉에서 포장만 보는 것과 안에서 속살을 보는 것이 민망할 정도로 사뭇 달라 보였던 혼탁한 조직으로 보였고, 내가 보기에 그저 검찰은 청와대와 정치권 그리고 금권의 눈치를 보는 권력의 시녀, 금권의 시녀일 뿐이었다. 그래서 이번 윤 총장의 행동은 그런 조직에 몸담고 있었던 하루하루가 숨쉬는 것 자체가 힘들어 그런 조직에서 저런 류의 사람들과 함께 근무할 수는 없다 하여 자존감을 이유로 이른 아침 사표를 내던지고 나오길 잘했다는 위안을 삼기에 충분했다. 그런 그가 이번에는 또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철저한 예방조치를 한 후 치러지는 사 일오 총선 당일 비록 마스크는 썼지만 맨손으로 투표를 했다는 소식을 듣고 정말 절망적인 느낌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다시 한번 내가 무시당하는 느낌에 지금도 속이 뒤틀려 배가 아플 정도이다. 일반 국민들도 선거 관련 종사자의 안내에 따라 발열 체크 등 당국의 지침에 의해 투표를 하는데 그는 줄을 서 있는 동안에도 턱을 거의 쳐든 채 팔짱을 낀 모습을 보이고 결정적으로 감염 예방을 위해 나눠주는 비닐 장갑을 앞뒤 사람은 다 착용했다는데 자신만 보란듯이 착용을 안 하고 맨손으로 투표하는 모습을 보고 그는 과연 무슨 생각으로 저런 행동을 했을까 많은, 상, 많은 생각을 하게 됐다.
선거 관계자가 분명히 입구부터 투표 전에 행동 요령을 입에 침이 마르도록 안내를 하니 그가 비닐장갑 끼는 것을 모르고 투표했을 리는 만무하고 알고도 일부러 안내를 따르지 않았다면 그는 선거 지침을 어겼을 뿐만 아니라 총장의 자격이 완전히 의심되는 사람이고 설령 그 순간 깜빡 잊고 모르고 했다 해도 남들이 하는 걸 못 보는 통찰력이 없는 사람, 눈치 없는 사람으로 여길 수밖에 없으니 저런 사람을 검찰총장으로 임명되게끔 그렇게 기원하던 나로서는 자, 자괴감이 들지 않을 수 없었다. 또한 알고 했다면 내가 보기에 최근 매스컴에 부각되었던 검찰총장의 아내와 장모가 연루된 사기 관련 사건, 채널에이와 총장의 최측근이라 거론된 검사장과의 유착 의혹 사건, 그리고 얼마 전에 올린 유튜브 힐링 백십이 회차 윤 총장에게 우호적인 언론 가운데 용퇴론을 꺼내기 시작한 언론들에서 서울신문 논설위원이 윤석열 총장 용퇴론을 사설 형태로 직접 거론했고, 또한 힐링 백삼십 회차 유튜브 현직 검찰 수사관 작성 윤 총장 사퇴 관련 핵사이다 발언 발췌에서도 언급했듯이 이번에는 검찰 외부 사람이 아니라 검찰 내부에서 그것도 검사가 아닌 검, 검찰 사무직 공무원 신분으로 나와 동기생 정도의 현직 검찰 수사관이 아예 대놓고 검찰 내부 통신망에 현직 검찰총장에 대하여 사퇴하라고 그 이유를 조목조목 밝힌 내용이 언론에 보도되어 검찰 내부에서도 심상치 않은 기류가 감지되는 등 여러가지 겹치는 악재로 인하여 그는 궁지에 몰렸지만 이깟 전염병은 문제없다. 나는 아직도 건재하다. 라는 것을 과시하기 위해 과욕을 부린 것이 아닌가 하는 치기 어린 생각을 하게 된다. 만약에 그런 것이라면 그는 진짜 현실 감각도 없고 자존감도 없는 소위 개념 정립이 안 된 구제불능의 사람일 것으로 정말 국민들로 하여금 허탈케 한다는 것을 뻔히 알면서도 자신의 처지가 어떻게 될 것인지도 모르고 아무 생각 없이 불 속으로 달려드는 불나비 같은 사람으로 보인다.
우리나라 최고위직인 대통령 내외도 그리고 일반 국민도 선거 참여자는 누구나 다 투표할 때 당연히 낀 선거용 비닐 장갑이다. 그런 상황에서 그가 아예 대놓고 맨손으로 투표를 했다는 것은 내가 보기에 그냥 버틴 걸로 보이는데, 이번 사 일오 총선 결과로 더욱 박차를 가하게 될 공수처법의 제일 호 수사 대상자로 거론되고 있는 터에 조만간 사퇴를 염두에 두고 혹시 그가 할 수 있는 마지막 몸부림이었을까? 그런데 이번 윤 총장의 행동을 보도하는 언론들의 보도 내용을 몇 군데 찾아보니 그냥 스케치하듯 윤 총장의 행동을 묘사하고 오히려 객관적인 투표장 분위기와 지면을 채우려는 듯 선거 지침을 상세히 설명하며 또 합리화를 하려는 듯 선관위 관계자의 말을 빌어 정작 비닐 장갑을 끼는 것은 단순한 지침 차원이니 처벌 조항은 따로 없다고 한다. 그리고 어떤 유권자는 이는 권고사항일 뿐이므로 예민하게 해석할 사항은 아니다 라며 과민 반응을 경계하는 목소리도 나온다는 식으로 마치 강아지가 강 건너 불구경하듯 별로 대수롭지 않게 보도하는 것을 보고 역시 초록은 동색이구나 하는 생각을 했고, 이런 행동에 대하여 과민 반응을 경계하는 목소리도 나온다 라는 인터뷰 내용은 진짜 유권자가 한 말인지 아니면 언론사가 검찰총장의 이러한 행동에 대하여 희석시키려고 하는 의중을 있지도 않은 유권자의 말을 빌어 드러낸 건지 정확히 알 수는 없어 보인다. 비록 법으로 처벌 조항이 없다 해도 하위 규정이나 지침의 경우도 일반인도 마찬가지이고 더구나 공무원, 그것도 검찰, 검찰총장이라면 당연히 솔선수범해서 따라야 할진대 만인이 보는 가운데 당당해 보이는 태도로 지침을 어기는 행동을 한 것은 알고 했든 모르고 했든 그것은 국민을 무시하거나 국민을 실망시키는 행동이라고 여길 수밖에 없을 것이다.
요즘 상황이 상황이니만큼 검찰총장은 좀 더 겸손한 모습으로 원칙과 질서를 지키는 자세를 보여주고 언론은 상대가 누구이든 아니 법을 더, 법을 더 잘 지켜야 할 사람이 튀는 행동을 한 것에 대해 확실한 지적과 함께 엄한 질책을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방관하는 듯한 태도를 취한 데 대하여 다시는 이런 류의 사람들이 검찰총장이 되어서는 안 될 것으로 보고 이런 식으로 법이든 지침이든 그냥 말로 하는 지시 안내이든 그걸 지키지 않은 잘못을 제대로 지적하지 못하고 물에 물탄 듯 밍밍한 기사를 쓰는 언론들도 이제는 국민들의 안중에서 사라져야 한다고 본다. 참으로 씁쓸한 생각에 이, 삼 일간 마음에 두고 있다가 이번 유튜브를 만들었다. 그래야만 속이 좀 풀릴 것 같아서. 이마저 얘기를 않고 그냥 넘어간다면 내가 속이 터져 죽을 것만 같아서 말이다. 그리고 더 이상 이런 사람들로 인하여 국민들이 무시당하고 화병이 나는 일은 없어야 하니까. 편안한 시간 보내세요. 본 내용이 좋았다고 생각되시면 아래에 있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좀 더 느낌 있는 내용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참고로 구독은 무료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죠.